자, 나만사면물린다 멤버십을 가입한 은행님께서 저에게 많은 후원해 주셨습니다. 대단히 감사하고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라이스브라 라이스 가우리. 안녕하십니까. 나만사면물린다TV 물린다입니다. 예예. 지금 현재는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지금 달리는 차 안에서 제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자, 위험한 거는 전혀 아니고요. 핸드폰 거치대를 해놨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 없다. 와, 그건 그렇고 이건 뭡니까? 어제 분명히 폭락하는 모습을 보고 있었는데 쫙 올렸더만은 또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. 자, 증시란 게 절대 예측을 하면 안 되고요. 자, 미국은 우상향한다. 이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미국 시장을 단 5일만 떠나도 이 수익률을 다 잃어버립니다. 그래서 무조건 주식시장을 떠나면 안 되고요. 계속 계속 보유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. 와, 오늘은 올라갈 줄 몰랐다. 저조차도 오늘은 올라갈 줄 몰랐는데 눌림목 오면 그때 매수 찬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눌림목도 주지 않고 바로 올라가 버립니다. 자, S&P 500, 와, 장난 아니죠. 완전히 막 끝장나 버립니다. 이게 바로 미국 주식의 힘이 아니겠습니까? 자, 오늘 엔비디아랑 이 테슬라가 조금 하락을 했는데요. 네, 조금 올라왔던 만큼 차익 시현이 나온 걸로 보고 있고요. 저는 테슬라를 또 매수를 했습니다. 삼슬라를 매수했고요. 오르나 내리나 상관없이 꾸준하게 모아가고 있습니다. 조정이 안 올 것 같아요. 자, 꾸준하게 계속 수량을 모으고 있다. 아따, 마 조정 없네. 조정 없어. 자, 수익금 500만원 돌파. Let's fly! 삼슬라 140% Let's fly! 자, FNG 꼴랑 세주 164% Let's fly! 자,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BULZ 다시 3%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조정이 없습니다. 제가 이렇기 때문에 계속 보유를 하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? 자, TQQ 오늘도 3.36 급등했고요. 아따, 마 기분 없다. 역시 나스닥, 나스닥, 나스닥. 자, FNGU 오늘 3% 또 상승했는데요. 자, 빅테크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팡주 아시죠? 요 팡주는 조정이 없습니다. 하락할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그냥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조정 없다. 아니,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가는 게요, 이거 뭐. 36달러에서 200달러까지 <laughs> 진짜 웃음밖에 못 쳤습니다.
중국 종목 CWB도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. 내 메인 계좌가 얼마나 회복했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, 마이너스 16%. 기분 좋다. 기분 좋아. 마이너스 80%까지 맞았는데 존버했더만은 마이너스 16% 되었습니다. 자, BOL도 마이너스 55%. 다 없다. 다 없어. CW 마이너스 39%. 다 없다. 자, FS 마이너스 46%. 다 없고요. FNG 플러스 21%. 레스플라. 가장 크게 비중 실었던 팡주고요. 효자 중에 효자 종목입니다. SOS 현재 마이너스 40%. 아직까지 답이 없다. 자, TQQ 마이너스 3%. 답 있어 보입니다. 답 있다. 답 있어. 자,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는 오늘 한국장이 시작하자마자 계좌가 더욱더 불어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게 바로 양의 복리 아닙니까? 가만히 있으면 그냥 돈 복사가 되는 겁니다. 이야, 기분 좋다. 기분 좋아. 공포와 탐욕 지수는 81입니다. 와, 진짜 한 99 정도 된 줄 알았는데 81. 택도 없다. 아직 멀었다. 아직 멀었어. 자, 숏 잡은 분들 탈출했습니까? 아이고, 이 불쌍해서 웃잖아. 그렇게 숏 잡지 말라고 했는데 지금이라도 탈출했으면 좋겠습니다. 진심입니다. 자, 절대 절대 매도하지 말고 제가 사인 줄 때까지 계속 존버를 하세요. 그러면 언제 사인 주는데 10배는 먹어야지 않겠습니까? 10배 될 때까지 매도 없다. 자, 오늘도 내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